나는 하나님이 부르신 에베네저 사목장의 목자이다. 동탄채플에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자로서 보냈던 3년의 시간은 눈물 날 일이 많았지만 흐른 눈물만큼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시간이었기에 지금은 너무도 감사하다. 목자의 사명을 감당하며 만났던 어려움들을 통해 사역은 나의 지혜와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를 부르신 주님의 은혜로 감당하는 것임을 주께 고백하며 철저히 나를 주 앞에 더 가까이 이끄는 시간들로 인도하셨다. 이제서야 주님 앞에 고백드리는 것은 목장 사역을 하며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은 목원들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들이었음을 알게 하셨다. 나는 철저히 죄와 허물로 망가진 자였음이 사역의 자리에서 더 명백하게 드러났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시지만 나의 기준들이 상대방을 향할 때는 정죄의 화살이 되었고 나에게 향할 때는 자책감과 나의 의름으로 변형되는 무서운 죄의 모형들이 내 안에는 수없이 웅크리고 있었다. 그 중에 한 가지 죄된 나의 기준은 목장은 교회의 강압적인 것에서 요구된 것이 아니기에 스스로 선택한 목원들이 목장 예배에 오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목원 본인들이 선택한 목장 모임을 위해 시간의 우선순위를 두고 함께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었으며 그 어떤 것도 당연한 것은 없었다. 하나님이 목원들의 마음에 은혜를 주셔야 목장을 사랑할 수 있으며 목장 공동체에 함께하고 싶은 마음을 주셔야 목장 모임에 올 수 있는 것이며 서로가 서로에게 선물이 될 수 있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셔야 선물이 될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셨다. 나는 그저 나를 부르신 포도원의 품꾼으로 주님이 부르신 자리에서 맡겨주신 사명의 자리를 충성되게 감당하는 것만이 허락된 자였던 것이었다. 사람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세울 수 있는 권능을 가지신 분은 오직 한 분 주님밖에 없는 것이었음을 수많은 실수와 넘어짐의 자리에서 영적 리더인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다시 배우고 깨달으며 일어서게 하셨다. 지금은 매주 진행되는 목장 모임에 모든 인원이 참여해도 감사가 되고 사정으로 인해 오지 않아도 그 뜻이 있음을 깨닫기에 목장을 섬기는 것이 부담이 아닌 기쁨이 되게 하셨다. 목자의 자리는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의 마음을 배울 수 있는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셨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닮으신 담임 목사님과 사역자님들과 기쁜 동역의 은혜를 주신 것이다. 내 자식의 마음도 다 이해하지 못하고 헤아리지 못할 때가 수도 없이 많은 내가 목원들의 마음을 어느 만큼 이해하고 헤아릴 수 있겠는가? 주님이 자신을 부인하였던 시몬에게 다시 오셔서 물으셨던 질문을 기억하게 하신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양을 치라 하시기 전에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먼저임을 말씀하여 주셨는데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사역의 자리로 먼저 달려나가려 하였던 어리석고 어리석은 목자였다. 이렇게 부족한 나를 잘 아시는 주님은 목자 사역을 하며 교회 목장 사역을 함께하는 마을장님과 목자님들을 통해 함께하며 동역의 은혜를 누리게 하셨다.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내가 사랑하는 에베네저 사목장에는 아들 같고 딸 같으며 동생 같은 존귀한 주님의 자녀들을 목원으로 보내주셨다. 나를 목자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다 깨닫지 못하지만 부르신 자리에서 조금 천천히 가도 기다려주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해주는 목자로서의 길을 걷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